지금부터 천혜향 4, 5월 당면 영농 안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혜향 온도관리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발화 전에는 이미 저온 관리를 하셔가지고 지금 그 시기는 지났습니다만은 지금부터는 이제 발화에서 백화기로 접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최고 온도를 20 내지 25도로 유지하시되 야간 온도 기준으로 주간 온도를 맞추셔가지고 편차를 최대 12도 미만으로 갈 수 있도록 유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않으면 여기에 그림에 보시듯이 이제 이렇게 이제 곡지깃이 발생한 천혜향을 생산할 수 있으므로 이제 이게 정상 과실이고 비정상 과실이죠. 그러니까 이런 과실이 많이 생산되므로 좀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백화기에서 만개기까지는 최고 온도를 25도로 해서 하고, 이제 가온을 하시자는 무가온 농가께서는 측천장은 야간에 닫고 주간에 이제 개방하시면 이제 온도 관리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 주야간 그 고온 관리는 초기 이제 기형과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사진에 보이시는 이런 기형과들이 대부분 만들어내는 원인을 보면 고온, 그 다음에 수세가 매우 약한 경우에 자방이 이제 2차 생장을 하면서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기형과를 통해서 나중에 이제 감귤이 수확 못하는 그런 이제 경우가 없도록 온도 관리를 철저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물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화에서 개화기까지는 많은 물을 요구합니다. 특히 5일에서 7일 간격으로 15톤의 많은 물량을 주어야 하우스 내에 일정 습도가 넣어야 발화가 빠르고 출래가 충실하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온도하고 습도가 많이 작용을 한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개화에서 생리나가기까지는 곰팡이병 시기를 경과하기 때문에 5일에서 7일 간격으로 10톤으로 줄이셔야 됩니다. 10mm 이하로 줄이셔야 되고요. 과실 비대기가 되면 다시 이제 충분한 물을 주셔야 되는데, 다음에 물 관리는 비대기 이후의 물 관리는 이제 다음 5, 6, 7월 이제 관리 요령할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꽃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농가에 따라서 우리 조합원님이 포장에 따라서 이렇게 꽃이 피는 농가가 있고 이렇게 꽃이 피는 농가가 있을 겁니다. 이 꽃은 이제 직화로만 핀 꽃이고 이거는 유엽화로 핀 꽃인데, 이렇게 직화 또는 유엽화로 이제 핀 경우에는 여러분이 꽃 따기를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농가는 예비지 설정을 해서 새로 이제 5월쯤부터 받아서 내년도에 다시 이제 해거리가 안 하도록 하는 게 좋겠고요. 또 한 가지 이제 그러지 않을 경우에 이 꽃을 다 착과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1차 낙과 후부터는 반드시 열매 솎기를 철저히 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유엽화가 달린 농가께서는 이 백화기 정도, 이 그림과 같은 정도의 될 때부터 꽃따기를 실시를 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열매 솎기를 하시고 해서 이제 고품질의 감귤을 생산하면 되겠습니다. 천혜향도 우리가 만감류는 여러분이 잘 아다시피 각종 교육 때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만감류는 적은 양을 가져가지고 여러 번에 나눠 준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2월 달에 1, 2, 11을 한 경우에는 4월과 6월과 8월과 10월에 매달 말일에 한 5번에 나눠서 이제 11을 하면 되겠고요. 혹시 3월에 11을 한 농가께서는 3월과 5월과 7월과 9월과 11월 매달 초순쯤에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예를 들어 화학비료 한 번, 유기비료 한 번, 화학비료 한 번, 유기비료 한 번 이렇게 이제 교차식으로 이제 적은 양을 여러 번에 나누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병해충, 모든 게 병해충 방제를 철저히 잘 해야 되는데요. 제일 먼저 이제 여러분들이 방지해야 될 게 응애입니다. 전년도 월동 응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응애가 이제 1, 2마리가 보이기 시작하면 방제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하우스 내에서 천혜향을 이제 응애 방제를 하실 때 대부분 기계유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기계유제는 개화가 반드시 20-30% 진행이 될 때 기계유제와 뭐 보르덱을 혼용하시든지 망코지 계통을 혼용하시든지 이렇게 해서 방제를 하면 되겠고요. 2차 방제는 반드시 1차 생리낙과 2차 생리낙가 종료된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계유제 플러스 이제 망코지 계통을 혼용을 하면 응애에 대한 그 문제는 거의 해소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계유제 사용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맑은 날, 습도가 적은 날 뿌리시고요. 바람이 좀 잘 통한 날이 좋겠고요. 모든 농약은 마찬가지입니다만 아침 일찍 살포하고 오전 중에 완전히 말리는 게 이제 좋겠습니다. 수세가 지나치게 약한 경우에 전년도 과다착과를 해서 문제가 될 경우에는 1차 기계유제 방제를 이제 생략하고 일반 이제 살비제, 즉 응애약이죠. 응애 전문 약제로 이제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계유제를 이용하실 때 이제 혼용하는 것은 그 농약 구입처나 전문기관에 문의를 하시면 되고요. 기계유제 살포 후에는 반드시 최소 5일 이상은 물을 관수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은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천혜향도 마찬가지 굉장히 총채벌레에 약하기 때문에 개화 초기라든가 새순이 발생할 때 총채벌레약을 한 1, 2 정도는 살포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꽃노랑 총채는 꽃에 가해를 하고 볼록 총채는 이렇게 잎을 가해하기 때문에 필요한 때 농약을 이제 적기에 이제 살포를 해 주셔야 되겠죠. 특히 천혜향 농가도 과온을 하우스 내를 잘 살펴보다가 이렇게 꽃이 갈변되거나 이렇게 하면 총채벌레가 꽃을 가해하고 있다고 판단하셔가지고 반드시 전문약제를 이용해서 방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혜향도 이제 꽃이 많이 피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이제 직화로 많이 피면 꽃이 이제 굉장히 많이 피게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꽃이 많이 피다 보면 나중에 이렇게 꽃잎이 다 떨어지지 못해 가지고 곰팡이병이 걸리기 때문에, 예, 이 꽃잎이 만개가 돼서 그 다음에 커피 색깔처럼 이제 한 10%가 변한다고 하면 그때부터 잿빛 곰팡이병 전용 약제를 이용해서 꼭 방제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세독과도 보면 보통 이제 피해율이 1%에서 한 11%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감류의 이제 잿빛 곰팡이병이 과실이 컸을 때는 이렇게 이제 돌기가 생기면서 이렇게 하얀 점이 찍혔는데, 보통 천혜향 하시는 농가께서는 이렇게 생기면 더뎅이병에 걸린 줄 알고 더뎅이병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노지감귤이나 하우스감귤과는 다르게 이렇게 돌기가 생기면서 잿빛곰팡이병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를 잘 보고 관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천혜향 4, 5월 영농 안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농업인 또는 조합원님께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남원농협 지도과로 문의하시면 저희들이 이제 성실하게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